애쓰지 마라. 노력하지 마라. 이 말들을 참 좋아라 한다. 아마도 그동안 참 많이도 애써왔고 노력해왔기 때문이리라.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한다. 애쓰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방구석에 앉아서 상상만 하면 다 이루어지나? 물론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쓸데없는 애쓰지 말고 쓸데없는 노력하지 말라는 말이다. 복권에 당첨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우선 복권에 당첨될 꿈과 희망과 기대를 안고 즐거운 상상을 하고 복권을 사야 한다. 사야 한다. 최소한 사야 하는 노력을 해야 한다. 그럼 복권에 당첨될 확률이 생긴다. 그럼 도대체 어떤 애를 쓰지 말고 노력하지 말아야 하는 것일까? 우선 당신은 진정되고 싶은 자신이 있는가? 당신이 되고 싶은 존재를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문장이 있는가? 그것이 없다면 애써봐야 소용없고 노력해봐야 헛고생이다. TV를 보다 유튜브를 보다 SNS를 보다 보면 누군가 나보다 나아 보이고 행복해 보인다. 그럼 당신도 그 사람과 같아지고 싶어진다. 그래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시도해본다. 그리고 실패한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역시 거짓말이야. 그냥 하던 일이나 죽어라 해보자. 라고 다시 예전 힘없는 모습으로 돌아간다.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 당신의 마음속에 물어보라. 당신이 진정되고 싶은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그러면 당신 속에 있는 무한한 존재가 당신의 길을 안내하기 시작할 것이다. 정말 하고 싶어서 미치겠는 것들이 내 마음속에 나타난다. 그것 때문에 지금 있는 이 현실이 매우 싫어진다. 지금 이 현실에서 돈도 적당히 벌고 사랑하는 애인도 있지만 어떤 꿈이 생기면 상상하기 시작하면 죽기보다 싫어진다. 그것이 당신이 진짜로 하고 싶어하는, 당신이 되고 싶어하는 존재이다. 내가 되고 싶고 끌어당기고 싶은 그 존재는 외부에 있지 않다. 누군가를 부러워하며 생기는 것이 아니다. 내 내면에서 마음에서 올라온다. 그것이 나의 길, 즉 도다. 그래서 노자는 그것을 도라 칭했고 예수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셨다. 모든 종교 경전에서 그 깨달음을 길이라고 표현했다. 선이라 표현하지 않았다. 즉 내가 가야 할 길을 내 내면에서 안내하고 있고 그 길을 걸어가면 행복은 자연스럽게 오고 풍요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불교에서 깨달음 중에 일체유심조라는 것이 있다. 일체가 내 마음작용이라는 것이다. 모든 것은 내 마음에서 나온 것이다. 또한 수심결에 내 마음이 곧 부처다라고 했다. 즉, 내 마음이 곧 모든 현실을 창조한 것이고 그것은 곧 부처님이 내 현실을 창조했다는 것과 같다. 내 내면의 안내를 받아 하고 싶은 것을 찾아가는 것이 곧 현실 창조의 첫걸음이다. 어찌 보면 당신의 현실, 우리의 현실은 남의 창조 현실 속에 살아가는 것이다.
내 현실이 아니다. 남들이 주인공인 현실에서 우리는 마치 게임 속 NPC 마냥 매일 쳇바퀴 돌듯이 출근하고 퇴근하고 집에 가서 밥 먹고 TV 보고 웃고 떠들다 잠이 들고 아침에 일어나 회사 가고 마음속 어딘가에 분명 어딘가 불편하다. 하지만 돈을 버니 그 돈으로 적당히 맛있는 거 먹고 여행 다니니 그냥 그렇게 산다. 그냥 마음속 어딘가가 조금 불편할 뿐이다. 하지만 당신이 내면을 보기 시작하면 조금이 아니라 매우 불편해진다. 모든 현실이 못마땅해진다. 대체 내가 왜 이렇게 불편하게 살아야 하는가? 좀 더 자유롭고 다른 성공한 이들처럼 성공을 맛보고 행복하고 싶다. 이 느낌을 갖는 것이 제일 처음이다. 그리고 계속 자신을 보라. 내면을 들여다봐라. 명상하고 생각을 차분하게 하고 고요히 있어라. 그럼 내 내면의 말이 조금씩 들릴 것이다. 갑자기 주변을 청소하고 싶어진다거나, 갑자기 일찍 일어나고 싶어진다거나, 갑자기 뭔가를 배우고 싶어진다. 그것이 시작이다. 내 내면의 말, 즉 내 찬란한 미래가 보이기 시작하면, 내 진정한 상상이 시작되면 그것과 상관없는 작은 일들이 하고 싶어진다. 그것에 애를 쓰고 노력해라. 힘들여 애쓰고 노력하는 게 아니다. 단지 그것을 해라. 그냥 갑자기 하고 싶어지는 것들을 해라. 내 내면에서 보이는 찬란한 미래는 신이 나에게 주신 미래의 미리 보기이고 선물이다. 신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점을 명확히 인지해라. 그럼 당신이 상상하는 그 무엇에도 불안감과 걱정은 없을 것이다. 무한한 지성인 신이 우리의 미래를 보여준 것인데 될지 안 될지 걱정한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은가? 그저 당연히 받을 줄 알고 감사하라. 이미 받은 것까지 감사하라. 그냥 감사하라. 그리고 지금 당장 생각나는 것들을 해라. 책을 보고 영상을 보고 뭔가를 배우고 청소를 해라. 남이 이렇게 해서 좋았다는 것 말고 당신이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것을 해라. 그것이 신의 선물을 선택하는 방법이다. 에이, 나한테 이렇게 좋을 일이 일어날 리 없어 라고 조금도 생각하지 마라. 전능한 신이 당신에게 약속한 미래이다. 내가 신임을 알고 내 내면의 목소리가 신의 목소리임을 알아라. 지금 당신의 현실이 어떨지 몰라도 당신의 미래는 찬란할 것이니 그저 미래를 감사하게 받아라.